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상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다저스 이야기 한번 나눠볼 건데, 터커를 영입한 다저스가 여전히 밀워키 선발 페랄타 트레이드에 적극적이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중남미 선수들의 소식을 주로 전하는 헥터 고메즈 기자의 보도였는데요. 다저스가 올스타 선발 프레디 페랄타 영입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다라면서 논의는 점점 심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페랄타 어떤 선수인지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네, 올해로 서른 살이 되는 밀워키의 우완 에이스이고요. 여덟 시즌 동안 칠십 승 사십이 패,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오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 평균 구십오 마일의 이 빠른 구속에 더해서 체인지업과 슬라이더, 커브, 이 다양한 구종들이 모두 수준급인 선수이고요. 어, 지난해에는 십칠 승으로 내셔널리그 다승왕과 함께 백칠십육 점 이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칠영, 그리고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투표 오 위에 올랐고요. 최근 세 시즌 연속으로 규정 이닝과 이백 탈삼진을 돌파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 내구성과 구위가 모두 보장된 투수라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이런 페랄타를 밀워키 입장에서, 밀워키도 사실은 올 시즌에도 여전히 성적을 내야 하는 그런 입장인데 파는 이유가 또 따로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스몰 마켓인 이 밀워키 입장에서는 에프에이가 일 년 남은 페랄타를 연장 계약으로 잡을 재정적인 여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프에이가 될 때까지 데리고 있다가 qualifying offer를 통해서 픽을 한 장 받는 것보다는 미리 트레이드를 해서 이 직전감 또는 유망주를 확보하려는 목적으로 보이고요. 어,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밀워키는 매년 성적을 내고 있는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 앞선 트레이드를 보더라도 어, 아예 어린 유망주, 유망주 랭킹이 높은 어린 유망주보다는 메이저리그 데뷔를 앞둔 저연차 선수들을 굉장히 선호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죠. 뭐 사실 앞서 코빈 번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볼티모어로 보내고 디엘 홀, 조이 오티즈 둘 다 직전감 선수들이었고, 데빈 윌리엄스도 양키스로 보냈을 때 네스터 코르테스, 그리고 이제 케일럽 더빈 선수도 이제 내한 주축으로 성장을 했는데, 여기에 사실 이 이번 겨울 우드러프 선수에게 건넸었던 qualifying offer 요거를 우드러프가 수락하면서 이것도 사실은 밀워키의 계획에는 없었던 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일 년에 이천이백만 달러, 이 qualifying offer 금액은 수준급 선발인 우드러프의 가치를 생각하면은 좋은 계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밀워키는 워낙에 돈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천이백만 달러 지출이 늘면은 결국에는 씀씀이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페랄타 처분 쪽으로 좀 돌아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페랄타에 관심 있는 팀, 앞서 뭐 디애슬레틱 같은 경우에 이 켄 로젠탈과 또 윌 세몬 기자가 보도한 내용이었습니다. 다저스를 포함해서 애틀랜타, 양키스, 메츠, 보스턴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소식이었는데 이 상황이 사실은 조금 바뀐 것도 같아요.
그렇죠. 이 기사 이후에 양키스는 최근에 이 마이애미로부터 좌완 선발인 웨더스를 영입을 했잖아요. 보스턴 역시도 이 좌완 수아레즈와 오 년에 일억 삼천만 달러 계약을 맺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아쉽지만 이 페랄타의 대가를 맞춰줄 만한 유망주가 부족한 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현재로서 페랄타를 놓고 경쟁하는 팀은 메츠 그리고 다저스 이 두 팀이 굉장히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사실 메츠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겨울에 프랜차이즈 스타들과 연달아 결별하면서 새판짜기에 나섰는데 여전히 가장 큰 약점인 선발진 보강이 또 되지는 않았어요. 그랬을 때 이 밀워키의 구미에 또 당기는 패키지를 구성해 줄 수 있는 것이 또 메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저스가 그런데 이 페랄타를 노리는 거 이미 선발진이 가득 찬 상황에서 사실 뭐 야마모토도 있고 스넬도 있고 글래스나우, 오타니, 시엔, 사사키까지 육선발까지 꽉 차 있는데 페랄타까지 과연 필요할까?
음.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사무실 이사해야 되는데 인터넷 어떡하지?
위원님, 왜 그러세요? 인터넷 끝판왕 모르세요?
인터넷 끝판왕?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여러분만 손해래요.
통신지원금 팔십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인터넷 휴대폰 결합 할인 칠십이만 원까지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아도 지금 견적만 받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의 백오십 퍼센트 보상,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겠죠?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일팔육육 이공이육으로 전화상담 가능하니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사실 이 페랄타를 영입하겠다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 다저스가 그만큼 월드시리즈 삼 연패에 대한 열망이 크다는 뜻으로 보여져요. 이 월드시리즈 삼 연패는 백 년이 넘는 메이저리그 역사에서도 양키스와 애슬레틱스 두 팀밖에 없는 기록이었는데요. 이 사실 지난해 다저스의 선발 로테이션을 살펴보면 인원은 굉장히 많았습니다만 규정 이닝을 채운 선수는 야마모토밖에 없었고요.
음.
백 이닝 이상 소화한 선수도 커쇼와 메이까지 그리고 야마모토까지 셋에 불과했는데 커쇼와 메이는 이제 팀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페랄타를 영입을 했을 때는 이 스넬과 글래스나우 이 두 선수의 부상 위험성이 굉장히 높기도 하고, 이 사사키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돌아와서 불펜으로 잘해줬지만 선발 투수로서의 활약은 아직 미지수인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보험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아마 다저스의 생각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거기에다가 사실 뭐 프리드먼 사장의 성향 이걸 생각해 봤을 때 마감 시한에 트레이드 마감일에는 선수들의 가치가 비싸져서 겨울에 모든 보강을 끝내고 싶어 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야구라는 스포츠 변수가 많지만 우승을 위해서 계속해서 변수를 지워나가겠다. 그걸 겨울에 끝내겠다라는 생각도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사실 다저스가 월드시리즈 이 연패를 차지하긴 했습니다만 지난해도 그 과정이 쉽진 않았거든요.
맞아요.
이 토론토에게 삼 승 이 패로 탈락 위기까지 몰렸었던 다저스였는데 정말 한 끗 차잖아요. 이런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선발 자원을 채워가려는 목표가 보이는 것 같고요.
음.
여기에 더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사견을 덧붙이자면 이 다저스의 현재 유망주 상황도 조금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다저스는 매년 월드시리즈 우승을 노리는 팀이다 보니까 한 자리 포지션에 이 유망주를 박아놓고 키울 수가 없는 팀이잖아요. 달튼 러싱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백업 포수로라도 쓸 수가 있지만 마이너리그에서 서른 개 넘는 홈런을 친 라이언 워드라던가 내야수 알렉스 프리랜드 등 이미 메이저리그 준비를 마친 야수 유망주들이 적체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투수 쪽도 좀 비슷한데 리버 라이언, 카일 허트, 개빈 스톤, 로블레스키, 캐스페리우스 등 이 선발 로테이션에는 들지 못하고 있는 이런 영건들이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이 선수들을 묶어서 트레이드하면서 로스터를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는 시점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런 유망주들을 조합해서 이 에이스를 한번 연성해 보겠다, 뭐 이런 뜻으로도 보이는 것 같은데, 페랄타를 영입했을 때 가장 먼저 선발진 보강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페랄타 사실 아무리 못해도 저는 이 선발 역할 이상은 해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들고, 다저스 선발진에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뭐 야마모토나 뭐 아니면 건강한 스넬, 그 다음은 그래도 테스, 어, 페랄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그렇죠. 글래스나우 같은 경우에도 구위가 굉장히 뛰어나긴 합니다만 한 번도 규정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으니까 사실 페랄타라는 안정적인 자원을 확보하면 분명히 다저스한테 이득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 더해서 페랄타의 올 시즌 연봉이 팔백만 달러라는 것도 다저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이 다저스는 이미 사 차 사치세 기준선을 넘어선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 연봉의 백십 퍼센트를 사치세로 납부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영입한 터커 같은 경우에는 연봉이 육천만 달러잖아요. 그러면 육천육백만 달러를 사치세로 내면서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를 주고 쓰는 셈이거든요. 물론 defer가 포함되어 있어서 가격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큰 차이는 없는 상황입니다.
음.
근데 페랄타 같은 경우에는 팔백만 달러 연봉에 더해서 사치세 백십 퍼센트를 한다고 해도 팔백팔십만 달러, 그러니까 천육백팔십만 달러의 에이스급 선수를 선발진에 추가할 수 있는 거, 이 부분 역시도 다저스에겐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만약에 연장 계약으로 잡지 않아도 이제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페랄타를 영입하게 된다면 qualifying offer를 통해서 픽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것도 지금 트레이드하면 더욱더 좋은 이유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이제 다저스가 내줘야 될 대가, 어떤 선수를 과연 밀워키가 원하고 있을지 요것도 한번 짚어봐야겠습니다.
아, 밀워키는 이미 이 페랄타의 대가로 원하는 선수로 콕 집어서 직전감 선발 자원을 원한다고 밝힌 상황입니다. 따라서 아마도 다저스와 협상에서는 엠이씨엔을 달라, 못 준다 이 부분을 놓고 줄 다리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시엔이 카드로 나온다면 트레이드 논의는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저스 입장에서는 시엔 대신에 다른 투수 자원을 주고 싶겠죠. 그랬을 때 밀워키가 받아들일지는 좀 의문인 상황이긴 합니다. 여기에 앞서서 언급한 타자 유망주인 알렉스 프리랜드라던가 라이언 워드 등 다저스 입장에서는 자리가 없는 타자 유망주들도 패키지에 포함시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그랬을 때 시엔을 낄 거면 더 보태서 스쿠발을 영입하자라는 의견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뭐 페랄타에 시엔까지 쓰기는 좀 아깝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 스쿠발 영입 사실은 페랄타의 대가보다는 훨씬 더 셀 게 분명하거든요.
그렇죠. 스쿠버를 사려면 뭐 예를 들어서 시엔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 여기에 더해서 호세 데폴라라던가 자이어 호프라던가 메이저리그 상위권 랭킹의 유망주들, 이 젊은 외야 유망주들도 포함시켜야 되는 상황이고, 투수 같은 경우에도 대가가 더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유망주 유출까지는 이 다저스 팬분들도 아마 바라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그렇습니다. 뭐 현실적으로 다저스가 페랄타를 영입할 가능성 뭐 어느 정도라고 보시는지, 혹은 이제 메츠와 경쟁이 붙었을 때 어느 팀이 좀 더 유리할지 영입전에 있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페랄타가 더 필요한 팀은 메츠죠.
음.
이 다저스 같은 경우에는 선발 로테이션이 꽉 차 있는 가운데 안정성을 더하기 위해서 페랄타를 영입하는 거라면 메츠는 선발진이 예, 텅텅 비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간절한 쪽, 그리고 유망주를 더 줄 수 있는 쪽은 어, 메츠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요.
없잖아요. 네.
메츠 역시도 사 차 사치세 기준선을 넘었기 때문에 금액적인 측면에서도 페랄타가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 터커를 더 원하는 구단도 메츠였고 구단주가 돈이 많은 팀도 메츠였습니다만 정작 다저스가 막판에 터커를 채갔잖아요.
그쵸. 음.
그것과 비슷하게 메츠가 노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다저스가 더 좋은 대가를 제시를 한다면 충분히 하이제킹은 가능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뭐 분명한 거는 시즌 시작하기 전에 페랄타 선수 팀 옮길 가능성이 꽤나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페랄타가 과연 어디로 갈지 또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참 저희가 다저스가 페랄타 영입에 적극적이라는 소식과 함께 전체적인 시장 상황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현우 엠엘비티비는 비시즌에도 매일 있는 스토브리그 소식 영상과 라이브를 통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면 하루 동안 있었던 모든 메이저리그 이야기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비시즌에도 계속 찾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 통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